그리고 아까 우리 존경하는 이종배 위원장님도 말씀하셨다시피 미국 문화원을 점검했다는 이유로 이제 형사처벌을 받으셨는데, 글쎄 이제 광주 사태를 아, 아, 아 죄송합니다. 아, 정정하겠습니다. 광주 민주화 운동 됐어요? 네, 네, 아, 네, 네, 광주 알았어요. 네, 잠깐, 아 잠깐만요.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. 근데 그거는 제가 뭐 이해를 합니다. 광주 민주화 운동이 평가받을 만하고, 근데 그런 불법 행위를 저지른 거에 대해서는 사과를 한 적이 없으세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그 사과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, 이거는 우리 미국과의 관계도 있고 하여튼 외교 관계를 어 이제 전체적으로 총괄하실 건 하니까 사과하실지 안 하실지 한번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